여러분 안녕, 뷰티멘토 진아입니다. 여러분, 저 카메라 샀어요. 이번에 클리오에서 신상 팔레트를 선물 받아서 저 제품으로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제 얼굴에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니까 되게 쑥스럽더라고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엠브리올리스 레크렘 콘센트레 크림을 먼저 발라주고 있어요. 제가 고객님들께 정말 자주 사용하는 프라이머 크림이에요. 네, 다음 제품은요, 라로슈포제의 멜트인 틴티드 크림 톤보정 선크림입니다. 제가 요즘 정말 정말 애정하는 선크림인데요. 일반 선크림보다 톤업이 된다는 장점 때문에 제가 정말 애정하는 크림입니다. 이 톤업 크림을 사용하고 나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훨씬 darkening이 덜 올라와요. 정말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사용할 파운데이션도 클리오 제품인데요. 저는 2호 란제리 컬러랑 BR 워터풀 비비크림 브라이트 컬러에 2대 0.5 비율로 믹스해서 조금 더 쫀쫀한 피부를 원해서 비비를 소량 섞어서 베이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비비크림을 조금씩 섞어서 베이스 해보세요. 훨씬 더 쫀쫀하고 피부에 윤기를 더 느낄 수 있어요. 항상 라텍스를 두드릴 땐 수직으로 밀착력 있게 두드려줍니다. 눈가는 남은 여분으로만 살짝 커버해주고 마지막에 컨실러를 이용해서 커버할게요. 그리고 눈가 부분은 최대한 얇게 꼼꼼하게 두드려줍니다. 그리고 이마 두드리면서 눈썹 그릴 부분에도 꼼꼼하게 두드려줍니다. 보통 눈썹은 파운데이션 안 하는 분들이 계신데 꼭 파운데이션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눈썹이 잘 그려지거든요. 자, 이제 칙칙한 저 다크서클을 없애버릴 시간인데요. 제가 다크서클 컨실러를 많이 써봤는데 요즘 더샘 피치베이지 저 컨실러에 정말 꽂혀 있어요. 겉으로 봤을 땐 묽은데 피부에 닿는 순간 정말 번들거림 없이 쫙 밀착이 돼서 커버가 정말 잘 돼요. 그래서 다크서클 전체를 커버하는 것보단 다크의 저기 경계선 보이시죠? 저 경계만 커버해 줄 거예요. 그 이유가 경계만 커버해버리면 자연스럽게 경계가 없어지면서 다크서클이 덜 보이기도 하고 오히려 많이 발랐을 때보다 훨씬 눈가가 답답해 보이지 않고 덜 끼기 때문에 저는 저 방법을 추천합니다.
다음 파우더를 분첩에 묻혀서 이마 그리고 헤어라인, 눈썹 유분이 많은 부분에 톡톡톡 두드려줍니다. 특히 코 쪽에 유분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 부분은 필수입니다. 바르지 못한 자세와 표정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모두 비대칭이 되기 마련이거든요. 보아하니 저는 저쪽 윤곽을 올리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올리고 싶다라고 딱 느껴지는 눈썹 부분은 살살살살 섀도우로 그린다라는 느낌보다는 음영을 넣어준다라는 표현으로 살살살살 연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눈썹은 높겠죠? 지금 그리고 있는 쪽이 조금 더 낮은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높은 쪽은 눈썹 밑을 채워서 양쪽 밸런스를 맞춰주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거울 보세요. 어느 쪽이 내가 높고 어느 쪽이 낮은지. 내 얼굴 밸런스만 파악을 잘 하면 눈썹 그리기는 정말 쉬워요, 여러분. 섀도우로 전체적인 눈썹 틀을 정하고 그 다음 아이브로우 펜슬로 빈 곳만 살살 채워줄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린다라는 느낌보단 음영을 준다라는 느낌으로 꼭 채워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브로우 마스카라는 8월에 잘 썼다템에 들어갈 아이예요. 그만큼 제 마음에 들었다는 뜻이겠죠? 여러분, 왼쪽 섀도우 팔레트를 보시면 반짝반짝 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컬러라는 뜻입니다. 살짝 웃어보세요 한 다음에 애교 주머니에 애교 그림자를 넣어줍니다.
저는 섀도우로 라인 그리는 걸 좋아해서 아주 가볍게 음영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롬앤의 한올픽스 마스카라에서 롱 헤이즐이라는 브라운 컬러를 또 구매해봤는데요. 역시 브라운 마스카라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너무너무 만족하는 아이였습니다. 확대 한번 해볼게요. 부담스럽나? 저는 애교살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내지 않고 여러 번 여러 번 내 피부톤과 비슷한 음영 컬러로 쌓아주는 걸 좋아합니다. 소량의 펄은 아주 눈을 더 예쁘게 만들어준답니다. 깜빡깜빡. 다음 블러셔를 해볼게요. 1, 2, 3 톡톡톡 1, 2, 3 톡톡톡. 저는 참 입술에 여러 가지 바르는 걸 좋아하나 봐요. 지금 세 가지 발랐나? 이 컬러까지 바르니까 뭔가 딱 완성된 느낌이에요. 여러분, 쉐딩할 때는 경계가 지지 않게 내 턱과 목 경계 사이를 아주 허물어줘야 돼요. 친구하자 얘들아. 우리 샵 마스코트 청해가 지나가네요. 안녕. 여러분, 오늘 제 메이크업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